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팔 번째 시간, 자, 이 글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이 글자는 일단 우리가 예, 순라라고 읽습니다. 일정한 지역을 돌아다니거나 지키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순라라는 단어에서 예, 우리 숨바꼭질할 때 나오는 술래가 여기서 나온다는 것이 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글자인 돌순, 순행할 순자는 이게 내천입니다. 개미허리라고도 얘기했는데 이 물이 이렇게 돌아가듯이 예, 천천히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을 얘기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칠 획입니다. 옆에 있는 이것은 쉬엄쉬엄 갈 착, 보통 착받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걷다, 걷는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순라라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이십삼 획입니다. 이것은 그물과 실로 새를 잡는다는 것이니까 꼼꼼하게 돌아다닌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순라는 물이 흐르듯이 예, 꼼꼼하게 살펴보고 경비를 서는 일을 말하죠. 예, 우리나라 사전에 보면 역사적인 용어로 순라군이 경계하느라고 일정한 지역을 돌아다니거나 지키던 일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라를 돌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자, 두 번째 뜻이 우리한테 좀 더 중요한데요. 예, 조선시대에 도둑이나 화재 따위를 경계하기 위해서 밤이나 새벽 시간에 궁중과 장안 안팎을 순찰하던 군조를 이야기한다. 이때 만약에 예, 어, 움직이다가 잡히면 곤장을 맞, 맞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규정을 위반해서 밤에 돌아다니려면 이 순라군의 눈을 피해서 잘 숨거나, 그렇죠? 피해 다녀야 됐겠죠? 거기에 영향을 받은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우리나라 순례의 원말이 이 순라에서 왔다라고 예, 사전에는 이미 예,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라군이 규정을 위반한 사람을 잡아서 곤장을 쳐야 되기 때문에 술래잡기라는 말이 여기서 생긴 것은 아닌가 하는 예, 유추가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순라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중국에서는 쉰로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본에서는 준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한중일 삼국이 살짝 그 형태는 다르지만 비슷한 발음에 같은 한자를 쓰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에서 순례라고 하는 것처럼 쉰루어나 준라가 네, 숨바꼭질의 순례를 나타내는 경우는 중국과 일본에서는 없습니다. 다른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삼백삼십팔 번째 시간에는요, 네, 돌순, 순행할 순과 순라 라자가 결합한 순라, 그리고 예, 이 순라라는 용어에서 예, 술, 숨바꼭질에, 그렇죠? 예, 술래가 여기서 왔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예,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네, 보통본 영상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